안식일의 참된 의미, 안식일의 참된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걸어가십니다. 제자들이 시장하여 배가 고파서 길가에 있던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지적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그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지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은 것, 그것을 문제 삼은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삭을 자르는 행위, 그것을 추수의 행위로 본 것이죠. 또 그것을 먹기 위해서 껍질을 비벼 까는 것, 그것을 탈곡의 행위로 본 것입니다. 즉, 안식일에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쉬는 날이 아니라 사람을 감시하는 그런 기준이 되어버린 것이죠. 어이가 없습니다. 안식하지 마, 안식해라 라는 그 말씀을 다른 사람을 감시하는 것으로 그 잣대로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윗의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삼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던 그때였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놉에 있던 제사장 아히멜렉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사장만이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얻어 먹게 되지요. 율법으로 보면 이것은 명백한 규정 위반입니다. 율법을 거스는 행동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 일을 죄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그 상황은 지금 어떤 율법이나 그 규칙을 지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 목숨을 건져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그 방법이 진설병을 먹는 그 방법이었기 때문이죠. 지금 제도나 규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이 여기에 있습니다. 안식일은 참된 쉼을 누리는 날이다라는 것이죠. 배고파서 죽게 되었는데 참된 쉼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참된 쉼, 그것을 위해서 그 의미를 잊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너가 일을 했냐 안 했냐 그것을 구분하고 판단하는 그런 날이 안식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이것이 참된 안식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하나의 예를 드십니다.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일하는 것, 그것은 너희를 어떻게 판단하겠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기록됨, 기록합니다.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 없는 어린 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며 이는 매 안식일의 번제로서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안식일에 제사장들은 더 바쁩니다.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안식일에 짐승을 잡아야 했습니다. 또 불을 피웠죠. 왜요? 제사를 지내야 했기 때문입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노동의 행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안식을 범해, 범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일이 왜 더 중요하냐? 그것은 규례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위해서 준비하는 그 행위, 그 노동의 행위, 그것을 성경은 죄로 여기지 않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어서 충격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성전보다 더 큰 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예배를 위해서, 제사를 위해서 이 제사장들은 안식일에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지금 여기 있느니라. 성전보다 더 큰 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와 속죄가 이루어지는 곳이 성전이었죠. 그런데 그 성전보다 더 큰 이, 그, 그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무엇을 뜻합니까? 내가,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더 정확하게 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인자는, 예수님을 가리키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지금 예수님은 자신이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선포인 것이죠. 안식일을 만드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또 그 안식일을 해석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분이 예수다. 바로 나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곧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신 분, 그분이 나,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회당에서 손 마른 자의 그 마른 병을 고치시죠. 십 절 말씀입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묻습니다. 안식일에 그러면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이에 예수님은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에 양 한 마리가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너는 건져내겠느냐? 라는 질문을 다시 백성들에게 하십니다. 하물며 사람이겠느냐라는 말씀이죠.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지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건져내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사람이 지금 구덩이에 빠졌고 사람이 질병에, 병에 지금 노예로서 지금 아파하고 신음하고 고통스러워하는데 그를 건져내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손 마른 사람의 손을 고쳐주십니다. 이 치유의 행위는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라는 선포입니다. 그리고 내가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표적인 것이죠. 이쯤 되면 이것을 보고 있던 백성들 또 바리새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어야 할까요? 야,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신가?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치는 그 능력을 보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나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 수 있을까라는 것을 의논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이 회복되는 것, 아픈 사람이 낫는 것, 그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한 생명이 자유를 얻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기들의 위치, 자기들의 자리, 자기들의 권력을 지키는 거에만 관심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나성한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질문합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면서 정말 안식하고 있습니까? 예수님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안식의 의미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느냐? 예배와 교회의 규칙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의를 드러내고 남을 판단하는 그러한 잣대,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 말씀대로 자비를 베푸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파하고 신음하는 그에게 다가가서 참된 안식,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살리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이것을 했네 저것을 했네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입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우리의 손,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한 우리의 발, 우리의 행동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너희는 다른 사람을 구해내지 않겠니? 다른 사람을 살리지 않겠니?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지 않겠니? 라는 그 말씀을 되새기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 하루도 다른 사람을 살리는 복된 우리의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